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한민족 사상의 원형을 추적하는 그 동영상을 계속 제작해서 내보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같은 계열로 그 명망이 높으신 그 도올 선생께서 동경대전 강좌를 지금 계속해서 15강 정도로 하셨는데, 저도 관심 있게 지금 챙겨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최근에 그 몇 개 강좌에서 그 을묘천서라는 그 우리 동학의 그 최수운 선생, 동학을 창제하신 최수운 선생께서 1960년 경신년 4월 5일 날 그 직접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 그 상제와의 조우를 통해서 궁을 영보를 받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큰 체험을 하게 되는데, 이런 어떤 종교적 체험 이전에 그 한 5년 전에 1855년에 또 을묘천서라는 것을 그 얻게 돼가지고, 요 얻게 되는 과정을 통해서 또 한번 그 중요한 이분의 그 수행 과정에서의 그 전환점이 있었다는 거죠. 그때 이 을묘천서가 뭐냐 도대체, 그런 문제들을 그 도올 선생이 그 을묘천서는 천주실이다, 이렇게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못을 딱 박아가지고 계속 오랜 세월을 주장을 하셨다, 그런 얘기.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종교, 그러니까 그 득도를 했을 때 5년 전에, 그러니까 을묘년에 그 구체적 체험이 있는데 그 기록이 돼 있거든요. 자, 그 기록이 어떻게 된, 그 기록이 뭐, 그 내용만 좀 잠깐 보면은, 그냥 대체적으로 보면은, 1855년에 그 이분이 최제우 선생이 그 장사하러 다니셨잖아요. 장사를 하러 다니다가 이게 장사를 할 일이 아니다 싶어가지고 공부를 하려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그 고향으로 돌아와서 자신들의 처자를 이끌고 울산으로 가셨다고 하네. 울산으로 이주를 해서 속유곡동이라는 곳에 초가집을 한 채 마련해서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그 책을 읽다가 이렇게 잠을 잠깐 들은 것 같은데, 어떤 낯선 승려가 찾아와가지고 자기가 금강산에서 온, 그 금강산 유명한 그 절이 있는데 그 절에서 온 뭐 중이다 하면서 자기가 그 어떤 책을 얻었는데 그 책을 자기가 해독을 못한다. 그래서 그 당신이 유명한 그 뭐 학식이 높다는 소리를 듣고 한번 그 책을 좀 해석을 해달라고 그 한번 하기 위해서 왔다고. 그래서 그 책을 받아보게 된 거죠. 그 뜻을 풀어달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책을 이렇게 받아보니까 처음 보는 책이었단 말이야. 그 이상한 책이다. 이게 이상한 책이다. 이게 이상한 책이다. 그래서 최순 선생님도 최재우 선생님도 거기서 바로 해독을 못하고 사흘 뒤에 오면은 그 뜻을 풀어주겠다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흘 뒤에 그 승려가 다시 찾아왔다고 하는 거예요. 다시 찾아오니까 그 책을 풀어서 알려줬어요. 자기가 사흘 동안 연구를 한 거를 알려주니까 이 책은 이 세상에서 풀 수 있는 사람이 당신밖에 없으니까 당신이 이 책의 주인이다 하면서 이 책에 있는 대로 계속 어떤 수행을 하시라 뭐 이렇게 하시고 말을 마치고 돌아서자마자 휘리릭 사라져 버렸다는 게 안 보여져. 그런 어떤 그러면서 책도 없어졌다는 거예요. 책도 간 곳이 없다. 그 책과 함께 그래서 휘릭 사람이 사라지니까 어디 갔지 하면서 보니까 책도 없더라. 그러니까 이게 꿈을 꾼 것이다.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이게 일종의 종교적인 체험이다. 이런 거죠. 이것이 이제 뭐 몇 군데 이제 기록이 돼 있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는 이 천도교, 그러니까 동학을 이은 그래도 그 정통으로 이었다고 하는 천도교 측에서 이런 내용들을 다 수용을 해서 이렇게 가리키고들 계신데, 갑자기 이 책에 대해서 도올 선생 이거 천주실이다 이렇게 하고 그냥 나와버리니까 천도교 입장에서 기분이 안 좋겠죠. <laughs> 제가 생각할 땐. 뜬금없이 천주실이라고 해야 되니까 일단 왜 기분이 안 좋겠어요. 천주실이라고 하는 이 천주실이는 그 마테오 리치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쓴 책이거든요. 이 마테오 리치가 쓴 책인데, 이 마테오 리치라는 사람이 그 서양 사람이잖아요. 서양 사람.
이 사람이 그 서양 사람인데 이 이탈리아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 당시 조선 사람들은 이마두라고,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마두라고 알려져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뭐 증산도 이쪽 자료 보면은 그 강증산 선생도 이마두에 대해서 아주 잘 알았어요. 그래서 이마두를 에 대해서 그 어떤 그 천지공사를 한다는 그 내용도 있는데 이마두가 널리 알려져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강증산 선생도 그런 얘기를 했고 그 제자들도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강증산 선생도 한때 동학 안에서 활동을 나름대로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이게 좀 연관성이 있는 거죠. 어쨌든 간에 이게 이마두라고 불리는 이 마테오 리치가 그 쓴 책이란 말이에요. 이게 쓴 책인데, 그러면은 일단은 천도교 계통에서는 우리가 동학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서학과는 다른, 그러니까 동서니까, 그러니까 다른, 그러니까 서학을 포괄하면서 한 차원 더 높은 가르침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 동학을 세운 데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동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서학에 대응되는 어떤 우리 자신의 학문, 우리 민족사상 그런 측면에서 동학이라고 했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런 민족 자존적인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사고체계다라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도올 선생이 서학에서 배운 거다. 그러니까 최수운 선생이 이렇게 무슨 도 닦으면서, 최수운 선생의 도 닦는 방법 자체가 기독교의 그러니까 서학, 이때는 기독교라기보다는 카톨릭이겠죠. 카톨릭 개념인데 천주교니까. 그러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이 최수운 선생께서 그 도 닦는 게 이거 서양 사람들이 카톨릭에서 기도하는 것을 배운 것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이거 천주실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봐가지고 거기서 기도하는 방법을 배워가지고 그거를 그 방법을 배워서 그거를 이때부터 이제는 수련을 시작합니다. 하면서 이제는 그 중요한 수련들을 한 두 번 정도 하거든요. 4월 1860년 득도하기 전에 한 수련을 두 번 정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아주 집중적인 수련이죠. 한 45일 동안 무슨 굴 속에 들어가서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49일 동안 집중적으로 하는 그런 수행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수행을 하실 때, 그러니까 우리 옛날 공부하시는 분들은 주로 이게 산속에 뭐 정자 같은 데 들어간다든가 뭐 굴 속에 들어간다 이런 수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때도 이제는 최수운 선생 그런 수련을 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수련했다는 게, 서양의 하나님을 갖다가 이렇게 하는 저기 그 앞에 빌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수행을 했다고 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동학이라고 하는 것이 서학에서 나왔다고 하는 얘기가 돼버리는 거니까 이게 얼마나 황당한 얘기겠어요, 천도교 쪽에서. <laughs> 그리고 우리 이제 나름대로 동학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우리 한민족 중심주의적인 입장으로 보면은 굉장히 황당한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저 도올 선생이 제정신이냐 뭐 이런 얘기까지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정작 그 최순 선생은 자신이 천주실의를 얻어서 여기서 그 아이디어를 자기가 기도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테크닉이잖아요. 하나님과 만나는 방법에 대한 테크닉을 여기서 얻어가지고 이거 가지고 수련을, 이 수련의 테크닉을 가지고 자기가 수련했다는 얘기를 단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고 그래도 나오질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순 선생이 그러면 거짓말을 하고 있거나 일부러 얘기를 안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데, 최순 선생께서 쓴 그 직접 쓰신, 그러니까 최순 선생이 직접 쓰신 게 동경대전하고 용담수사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인쇄가 된 것인데, 근데 동경대전 용담수사 그 어디에도 이 내용이 안 나와 있다. 그 최순 선생이 자기가 천주실의를 얻어가지고 그것을 배운 것이다, 이런 것도 없고, 특히 여기 포덕문 다음에 논학문이라고 하는 것이 유학자들과 왜 유학자들이 당시 그쪽 경상도 유학자들이 최순 선생 너는 그저 최순이 너는 저 그 퇴계 이황 계열로 네 아버지가 그 해가지고 여기도 그래도 뼈대 있는 유학자 집안인데 너가 지금 하고 있는 거 그 카톨릭 하는 거 아니냐? 지금 카톨릭들은 다 잡아다가 모가지 쳐버리는데 그러면 너도 그럴 지경 당하고 싶은 거냐 하면서 이게 그쪽 지역에 이제 유학자들이 몰려와가지고 떼거지로 몰려와서 뭐라고 하니까 최순 선생이 그게 아니고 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게 논학문이거든요. 그 논학문. 그런데 자신이 어떤 그런 그 자신의 자신의 동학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는 과정에서 전혀 어떤 이 천주실의를 얻어서 이런 거를 파악을 했다고 하는 것을 뭐라 그래? 그 얘기를 안 하고 있다. 기록이 없단 말이에요. 최순 선생이 그런 얘기를 안 했단 말이에요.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최순 선생이 그러면 어떤 부정직한 사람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일부러 감췄다는 얘기가 되는. 근데 그러니까 최순 선생이 아무런 글을 안 남겼으면 모르겠는데 동경대전이나 용담유사를 남기신 분이 그리고 자신의 학문적 연원, 자신의 공부의 연원을 다 설명을 하신 분이 그런 거를 안 남기셨다고 한다면은 그건 굉장히 부정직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그 뒤에 이런 어떤 신비적 현상에 대해서 천도교 쪽에서 그러니까 도올 선생 논지는 그거죠. 그러니까 이게 천도교 측에서 그 사람들이 나름대로 최수운, 최시형 이렇게 이어가는 그 도맥, 그 종교의 맥이죠. 그거를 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교주를 이렇게 신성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신비체험적으로 이렇게 설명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는 도올 선생이 매도하는 꼴이 돼버리니까 이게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이게 지금 올바른 일을 하고 있는 도올 선생이 지금 올바른 일을 하고 계신 건지 이게 굉장히 의문이 가는 일이다. 어떤 증거도 아무것도 없는 일에 이렇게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을묘천서가 천주실이라는 어떤 증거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단지 거기에 기도하는 방법이 있었다. 그래서 거기서 배웠다. 거기서 가지고 했다. 근데 기도하는 방법도 우리 보면은 동경대전 포덕문이나 여기 그 수덕문이나 이런 용담주사를 보면은 삼칠자 주문기도를 중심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주문기도. 그런데 카톨릭하거나 기독교 하는 사람들이 뭐 주문기도를 합니까? 주문기도는 안 하잖아요. 내가 하는 게 뭐 저게 뭐 주기도문 같은 거야 좀 하지만은 주문을 중심으로 사용한 기도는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선 수행 방법 체계 자체가 주문기도라고, 주문기도. 그러니까 시천주 주문 외우는 거라고요, 주로. 강령주란 말이에요. 강령주를 외우는 건데, 그런데 이런 어떤 수행 방법이 천주실의 같은 데만 있는 게 아니고, 원래 이 주문 수련 방법은 도교에서도 있는 거예요. 도교. 그러니까 도교. 우리가 선도 있잖아요. 여기서 남은 그 선약이다. 여기서 우리가 최순 선생이 지금 만든 이 동학이라고 하는 것은 유불선 합일인데, 거기서 선도계통에서 선도계통이 도교와 또 통하는 거거든요. 거기서 도교적인 수행체계에서 일종의 주문 수련이 핵심이란 말이에요. 거기서는. 그리고 우리가 유명한 게 이제 옥추보경 같은 게 바로 그런 거예요. 옥추보경 수행을 많이, 옥추보경에 있는 그 각종 주문 수련을 엄청들 하신단 말이에요.
자, 제가 뭐 옥추경이라는 책 여기 인터넷에 오는 거 왜 하나 긁어왔는데 사진은 그윽한 하늘의 소리 옥추경. 이게 그 저 신을 불러들이는 소리란 말이에요. 강령하는 그 주문을 하면서 강령하는 그 수련들이 옥추경 같은 도교적 수련법이란 말입니다. 근데 지금 최순 선생의 수련법 자체가 이런 도교적 수련법이에요, 사실은. 주문을 가지고 하는 이런 방법들 자체가. 근데 그게 카톨릭하고는 완전히 개념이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이 동학이라는 것 자체가 강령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신을 강령시키는 도교적 수행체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당이란 말이에요. 무당. 무당, 이제 좀 저기 해서 얘기하자면은 우리가 그 무당인데, 무당이 뭐야? 대무당이라는 말이에요. 대무당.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러니까 작은 무당이 아니고 우주 원천의 신을, 근원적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이런 수련은 우리의 전통 사상에, 우리 전통 사상은 사실 무교의 무교, 무당. <laughs> 그와 같은, 그것이 도교적인 것이고, 그런 수련이기 때문에 이게 안 맞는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방법을, 여기서 기도라는 말 자체를 자꾸 잘못 이해하신 거란 말이에요. 이제 도올 선생은 무슨 주기도문 외우고, 그거를 무슨 기도하는 것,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게, 이게 카톨릭이나 뭐 기독교 이런 계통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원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전통적인 우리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원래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나라 말이지, 원래 서양 놈들 말이 아니잖아요. 그 하나님을 모시는 거는, 그거는 도교라든가 무당이라든가 이런 보통 수련하시는 분들도 많이 하시는 수련들이란 말이에요. 이 수련이. 그러니까 이건 잘못된 얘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기도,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천주실이라는 주장을 하는 게 바로 기도하는 방법, 기도라는 표현에서 그 천주실을 떠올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김영호 선생이 왜 여기에 집착하게 되냐면은 을묘천서가 신비적인 체험 구조로 돼 있다 보니까 이것을 어떻게 해야 돼? 김영호 선생이 계속 이 자신의 학자로서 신비주의를 배척하는 경향이 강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이분이 제일 신비주의 배척 성향의 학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원래 이게 앞뒤가 안 맞는 지금 공부를 하시는 거라고. 왜냐면은 도올 선생은 애초에 이 득도를 하신 것이 신비적인 체험을 통해서 한 거죠. 하나님을 만난 거잖아요. 신비적인 체험을 통해서 동학이 만들어진 건데 신비적인 거를 배격을 한다면은 어떻게 그게 되겠어요? <laughs> 그게 앞뒤가 안 맞는 학문을 하고 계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도올 선생이 지금 자기 모순에 빠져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제가 볼 때는 답답하시다 이거지.
그러면 이제 신비주의를 배척하니까 과거 기독교 해석하는데도 영지주의 같은 걸 배척하는 영지주의에 대한 반감 이런 게 있으신다고 이분은 이상하게. 그러면서도 이상하게 또 신비주의, 영지주의에 또 그런데 또 끌림을 당하시는지 또 그런 쪽에 또 학문을 또 하고 계세요. 참 이상하네. 이게 이중적이고 양면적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모순적인 분이시다, 이분이. 그래서 이분은 자꾸 그 어떤 그 고대의 이런 어떤 가르침, 종교적인 거를 자꾸 역사주의적으로 환원하려고 하는 시도를 자꾸 한단 말이에요. 이것이 보통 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인데, 이 학자들이라고 하는 분들은 뭐예요? 그 어떤 신비주의를 배격하고, 그냥 실제적인, 우리 최수운 선생이 이 양반이 퇴계 이황의 유학 계통에 나와가지고 아버지가 유명한 그쪽에 아주 뼈대가 굵은 그 유학자 집안 출신이고 어릴 때 이미 다 유학에 달통해가지고 있는데 이 양반이 뭐예요? 자기 어머니가 재가한 그 저기다 보니까 최씨 그 가문에서 인정을 못 받고 떠돌이가 돼가지고 장사꾼으로 돌아다니다가 다녔는데 어쨌든 공부는 퇴계 이황 머리로 공부했고 유학을 했으니까 아주 공부는 깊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최수운 선생이 어떤 사람이 이 을묘천서를 갖다 주니까 딱 보니까 천주실이라고 하는 건데 딱 보니까 그 천주실이라고 하는 책이 그 천주교의 그 하나님을 유학적인, 그러니까 이게 이 천주실이라는 책이 어떤 책이냐면은 그 천주교 신앙과 그 천주교 신앙을 이래 어떻게 돼요? 이게 지금 마테오 레찌가 그 서양에서 이렇게 왔을 때, 그 중국에 왔을 때 자기가 책을 써낼 때 이거를 이해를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해를 시켜야 되는데 불교나 이거 불교가 종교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대항해서 대항할 수 있는 걸로 이해를 시키려다 보니까 유학을 선택했단 말이에요. 유교. 그러니까 유교적인 개념을 가지고 이걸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유교적인 어떤 경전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하나님 개념을 찾다 보니까 서경 같은 데서 상제라는 개념이 나오고 그러니까 그걸 가져다가 이렇게 또 이제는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자기 천주교 신앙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가 되게끔 이렇게 틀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러니까 중국이란 나라가 유학자들이 거기도 이제 관료 출신이다 보니까 그 사람들한테 이제는 소개를 그걸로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순 선생도 유학 공부를 하셨으니까 퇴계 이황 계열이니까 그거 보고 이해를 했다. 그런 개념으로 얘기를 하는 거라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그 책을 가져온 사람은 그런 배경이 없으니까 모르니까 최순 선생한테 가져왔고, 최순 선생은 보니까 천주실이니까 자기는 이미 유학 그 공부 바탕이 있으니까. 근데 마테오레찌가 이마두가 그 유학적인 입장에서 그 천주교를 풀어가지고 이렇게 그 이론을 풀어가지고 설명한 책이니까 이해할 수 있었다. 뭐 그런가, 그렇게 해서 얘기를 해준 것이다. 그런 식의 논리를 지금 전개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그리고 그렇게 하는 공부하는 동안 귀도하는 방법을 테크닉을 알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다. 아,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런 식으로 지금 논리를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지. 이게 신비주의, 그러니까 지금 최순 선생을 뭐로 만들려는 거예요? 유학자로 만들려고 하는 거지. 지금 도올 선생은 최순 선생은 학자고 공부하는 사람이고 신비주의가 없는, 신비적인 게 없는 사람이고 그 이치를 연구를 해서 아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뭐야? 자, 최순 선생을 자신과 같은 도올 자신과 같은 사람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 제가 볼 때는 좀 굉장히 황당한 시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럴 양이면은 최순 선생이 동경대전에 그 자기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궁을 영부를 받고 이런 체험 자체도 부정을 해야지. 앞으로 강좌를 어떻게 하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완전히 모순적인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동학 자체가 신비체험에서 나온 것이다. 자, 그럼 왜 이게 안 되는 얘기냐? 일단은 이 천주실이라는 책이 이미 이때 당시에 1603년에 간행된 교리서 이 책인데, 이 책이 이미 널리 알려져 있었어요. 저 청나라에는. 그래서 이 천주, 이 저기 마테오리찌를 건륭제인가 얘는 굉장히 높은 위치에 또 저 대우도 해줬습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책이 알려져 있으면은 이 지금 그 최순 선생이 지금 이것을 지금 이 1603년과 그리고 1855년 사이가 무려 250년의 차이가 있는 거고, 중국에 퍼져 있었고, 또 도올 선생이 스스로 얘기했듯이 최순 선생이 그 장사로 이렇게 지내실 때 그 중국 만주, 지금 만주죠. 중국 만주를 그 심양까지 다니면서 이렇게 공부를, 저기 그 장사를 하셨으니까 세상 물정에 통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때가 뭐가 있어요? 천주교인들이 지금 그때 지금 많이 잡혀가지고 저 처형도 당하고 순교도 하고 그런 때인데, 뭘거 몰랐겠어요? 최순 선생 그거 몰랐겠냐고. 그러면 책 가져오면 바로 알지.
아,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얘기잖아요. 아, 심양까지 가서 한 사람이 거기에 중국 사람들이 학자들이 그 천주실의 보고 있으면은 아, 그거 뭡니까 하고 이렇게 아, 이게 이거 이게 이제 이마도 마테오르치가 있구나. 이런 사람 아, 책 그때 다 봤지 않겠어요? 그리고 이때 이미 천주교가 이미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 그냥 막 난리가 나고 막 잡혀 들어가고 그런데 그런 세상 물정에 관심을 갖고 어떻게 하면 세상을 구제할까 관심 갖는 최순 선생이 이 천주실의를 몰랐겠습니까? 그리고 최순 선생도 스스로 얘기하듯이 자신은 동학, 서학하고는 틀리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상제가 들어오니까 그럼 내가 서학으로 서도로 이렇게 가르쳐야 됩니까? 이런 식으로 되물었을 만큼 서도에 대해서 정통했다고 하는 거예요. 서도, 서학. 그러니까 이 천주교에 대해서 정통한 상태였단 말이에요, 이미. 그런데 그 책을 가져가다 뭐 3일 동안 뭐 볼 필요도 없이 이거 천주실의 아니냐고. 그러니까 그렇게 끝내버릴 거죠. 그리고 아무튼 그런 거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얘기죠. 이게 지금. 그러니까 자신이 주장하는 그 도올 선생의 자신의 주장이 안 맞는 거예요. 그래, 어떤 근거도 없어. 천주실의가 이 을묘 천서라고 하는 증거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증거가 없는, 근거가 없는 주장을 자꾸 하신다. 자기 하나의 그거 이렇게 저렇게 따져가지고 그 근거를 어디서 찾아요? 예, 그래서 찾는 거죠. 그냥 그 왜 그런, 왜 그 근거를 여기 한 뭐, 그 이유를 그 뭐 한 네 가지 정도 이렇게 뽑아서 하는데 그게 그 내용 안에 있는 걸 몇 가지 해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얘기하는 건데 그게 안 맞는다는 거죠. 지금 도올 선생이 이걸 완전히 잘못된 얘기입니다. 을묘천서는, 천주실의라고 하는 거는. 자, 일단은 우리는 최순 선생께서 이미 이런 천주실이나 이런 분야도 공부를 나름대로 이렇게 세상에 돌아다니면서 이런 부분도 이미 다 정통했다고 이렇게 보시면은 되고요. 예, 을묘천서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사실 이건 신비체험입니다. 신비체험인데, 예, 도올 선생 자신이 뭐냐면 도올 선생 자신이 그런 신비체험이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걸 자꾸 부정을 하는 거예요. 이분이. 이분은 그냥 학자야, 학자. 그런데 지금 자신이 하는 학문 자체가 계속 어떤 신비적 현상들이 계속 게재가 돼 있는 거예요. 사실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은 신비적 현상, 신비적 자기 체험이나 영적 체험들이 없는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 체험을. 도올 선생도 그런 영적 체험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체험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체험을 해본 사람과 못 해본 사람의 차이. 체험을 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이런 체험들을. 근데 자기가 체험을 못한다고 신비주의를 타인의 체험까지, 타인의 그 신비 체험까지 부정을 하는 그 강의를 하시면, 근거가 없는 강의를 하시면 되냐 이거죠. 이거 굉장히 잘못된 걸 하시는 거다. 그리고 다른 종교에 대해서 함부로 그렇게 폄훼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 근간을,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그런 지적 권력이 있다고 해서 근간을 뒤흔드는 그런 주장을 하시면 안 되죠. 근거가 없이, 어떤 증거도 없이. 학문하는 사람이 어떤 증거도 없는데 뭐 어디서 증거가 하나도 없는데 그런 주장을 하신단 말이야. 자기 한마디로 짱구를 굴려서 주장을 하시냐 이거예요. 자신의 어떤 성향, 자신의 성향을 드러내는, 자신의 성향을 드러내는 게 신비주의, 그러니까 자신의 신비적인 체험이 없다 보니까 항상 비신비주의화 시키려는, 역사주의를 자꾸 환원시키려는 어떤 그런 경향이 있다. 이런 공부에서 그런 거는 그런 부분을 넘어서지 못하면은 깊은 공부가 안 된다. 그럼 을묘천서가 과연 뭐냐? 이런 거는 뭐 다음에 시간 나면 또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